반갑습니다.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오늘은 어, 김도형 박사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은 저 뭐 일본 연구 학계에서 아주 존경받는 원로이신데요. 오늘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네.
네. 교수님이 그 일본의 히토츠바시 대학이요?
네. 일교대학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아, 일교대학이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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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교대학은 제가 많이 들어봤습니다. 네.
명치시대 개교했으니까 백사십 년이 넘었죠.
네. 네.
일본에는 이제 대략 경제학을 가르치는 대학으로서 뭐 탑에 있다고, 완전히 사회과학 대학입니다.
네.
네.
교- 교수님이 거기서 경제학 박사학위 논문이 뭔가요?
음, 저는 소득 분배를 전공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네, 네. 교수님 오랫동안 산업연구원에 한 십육 년 계셨다고요?
네. 네네.
네. 거기서 저 말하자면 저 일본에 대해서 이론뿐만 아니라 정책적인 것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들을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 뭐 산업, 무역 이런 게 뭐 역군 역할을 하셨는데, 네.
네. 네. 네. 이렇게 국교 정상화 이후에 우리가 이제 일본을 추격하는 모델을 이제 개발해서 시작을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뭐 앞서가는 일본이 이제 좋은 점도 있지만 예, 잘못한 어떤 그, 어, 점 이런 걸 감안해 가지고 어떤 정책을 펴면은 그 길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관점에서 시작을 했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국내에서는 최초의 제조업을 중-, 중심으로 해서 산업정책을 연구하고 이제 정부에 제안하는 그런 정책인데, 일본이 잘한 점은 뭔가 못한 점은 뭔가 하는 걸 수시로 정보를 입수해서 그래서 소위 시사점이라는 <laughs> 형태로 해서 정책 제안을 수시로 하는 그런 부서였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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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일- 미국에서 공부를 할 때 보면 이제 미국 사람들이 Japanese car runs forever.
네.
미국에서는 맨날 뭐 엔진 오일 새고 뭐 엔진이 망가지고 그래서 고생하고 미국에서 그러는데 일본 엔진은 영원히 간다 할 정도로.
네, 네, 네.
그 하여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그런 일본 자동차 특히 이제 엔진 그런 거에서 한국이 발전한 것이 제일 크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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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 자동차도 미쓰비시의 엔진 기술 협력을 받아서 출발을 했죠.
네, 네, 네.
고도성장 과정에서 많은 lesson from Japan이죠.
네네.
네.
아프리카라든가 전쟁 그런 영화를 보면 다 도요타 트럭이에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게 상당히 진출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 당시에 일본이 잘 나갔던 팔십 년대는 일본의 세기라고 할 정도로 Japan is number one의 시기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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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그때는 뭐 자동차만 하더라도 미국의 유명 대학의 교수님들이 도요타 자동차 구입을 하면은 조금이라도 흠결이고 고장이 나면은 음.
네, 네, 네,
애프터 서비스를 부탁을 하면 일주일 만에 그대로 이제 서비스가 가능한데, 이 미국 차 포드나 지엠의 경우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좀 값이 비싸도 어, 도요타 자동차를 구입하느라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물밀듯이 도요타 자동차가 대미 수출이 늘어났죠.
네. 그게 도, 결국 독일에서 배운 거죠?
뭐 기술 이전도 뭐 있었겠죠.
네.
뭐 독자적인 모델이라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지금 한일 관계가 어떻게 보면 최악인 것 같은데 교수님 한번 진단을 해주시죠.
네. 네. 네, 네. 밑바닥을 쳤으니까 회복할 수 있는가 하면은 그것도 아니니까 더 안타까운 상황에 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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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지만 뭐니 뭐니 하던 위안부 문제, 전시 강제징용
네. 네. 문제? 네. 네. 배상 문제?
배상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천십구 년에 칠월 일일 날 이제 느닷없이 핵심 소재 부품에 대한 수출 규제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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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세계 품목에 대한.
네.
그 다음에 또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을 포함한, 우리는 오염수라고 하는데 저 사람들은 처리를 하, 이 년 후에 하기 때문에 처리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처리수라고 이름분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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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리수라고 표현한, 표현하는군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 년 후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점차 조금 조금씩 방출을 하겠다 이런 이제 결정을 어, 사월 십사일인가 총리 관저에서 발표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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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 문제,
네. 그리고 뭐 최근에는 코로나, 코로나 문제도 저 있죠.
이제 코로나, 이제 올림픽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니까 올림픽이요.
일 년 연기하고도 다시 또 중지할까 말까, 그걸 이제 정치인들이 서로 떠넘기기 시-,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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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총리는 한다고 장담을 하고 있지만 못내 불안하니까 각 지장 단체장들은 뭐 대거 지금 반론을 제기하고서 중지를 요청하는 국민 여론을 환기시키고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대표적인 단체장이 아무래도 동경도 지사죠.
네.
동경도가 주최를 하는 거니까.
네, 네, 네.
예. 그래서 지사가 좀, 어, 중지선언을 해줬으면 어떨까 이렇게 이제 <laughs> 바라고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표면적으로는 이제 하는 것으로. 애초에 이천이십 년에 예상했던 삼십오조 엔의 이제 효과를 거둘 것이다 그랬는데 무관객이니까, 관객이 없으니까 굉장히 이제 손실이 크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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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지 선언을 제가 최근에 누구한테 들었는데 중지 선언을 저 올림픽위원회랑 뭐 일본, 뭐 동경도지사 서로 뭐 결국 하게 되겠지만 할 수밖에 없지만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만약에 아이오씨나 일본에서 먼저 한 사람이 보상 배상을 해야 보상을 해야 된다고 그게 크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렇죠. 보상, 보상을 해야 된다. 네. 네, 네, 네.
그런 면도 있다고 그러네요.
네, 네, 네.
그 지금 일본의 코로나는 어떻습니까? 백신 문제는 한국처럼 어렵진 않겠죠?
동경이라든지 오사카, 좀 활기찼던 그런 곳, 밀집 지역은 아무래도 중증 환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대응에 부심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근데 뭐 우리도 그렇습니다만은 백신 확보가 성결돼야 되지 않는가.
네.
그렇게 돼야 경제도 어, 금년 말 아니면 내년 초 어, 코로나 발생 직전 수준의 지디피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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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대를 해야 되겠죠. 네.
한일 관계의 현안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위안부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위안부는 일본에서는 종군 위안부라고 그럽니까?
그렇죠.
네, 네.
종군 위안부.
그래서 지금 뭐 한국에서는 또 이영훈 교수라는 사람이 이제 어, 반일 종족주의인가 그런 것도 추구를 했는데 위안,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네네네네네.
네,
뭐 너무나 안타깝고 어, 이건 조기에 해결될 문제도 아니지만은 이 문제를 어, 이렇게 복잡하게 꼬이게 만든 그런 정부가 결자 해지의 정신으로 해결을 하고 정권 다음 바톤 타치를 해야 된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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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보면은 이 해결될 수 있는 찬스가 몇 번이나 있었어요. 예컨대 이명박 정부와 그다음에 일본의 민주당 정부 때 마지막 총리가 노다 총리였습니다만은 두 분 간에 상당히 밀접한 접촉이 있었고 브레인들을 통해서 이천십이 년 삼월하고 시월에 두 차례 위안부 문제에 대한 최종 타결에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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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언제냐면 이천십이 년이라고 하면 이천십이 년 팔월 십이일인가요?
네.
독도에 이 대통령께서 방문을, 방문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방문했죠. 그거 갖고 뭐 말이 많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모 대학 사립대학에서 어, 일왕에 대한 비판, 일왕이 오시되 사죄를 먼저 하라, 아, 그런 얘기를 하셨죠.
네, 네. 아, 맞아, 맞아. 네, 기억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십이 년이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네,
예, 그때부터 반한 감정, 그것이 격화돼서 혐한 감정으로까지 확대되어 우리도 반일 감정이 격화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네, 네,
이제 그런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아, 불이
네. 그게 한번 첫 번째 기회고 또 다른 기회는 어떤 기회가 있었어요?
또 기회는 박근혜 정부 때 한일 국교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아베 수상과 삼 년간이나 아, 쳐다도 보지 않던 그런 사이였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전문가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위안부 합의를 하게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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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말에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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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 연말정, 예, 십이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만 그것이 일단 일단락 짓고 미래를 향해서 함께 가자고 하는 그런 이제 공동 보조를 취하는 기회였죠.
네. 박근혜 정부랑 할 때는 그 위로금을 저 일본 정부에서 할 수 없으니까 뭐, 뭐 민간 펀드식으로 했었죠. 네.
네네네.
근데 그것이 합의가 됐는데 정권이 바뀌니까 안 지키는 것처럼 좀.
그래서 일, 네네. 화해재단입니까?
네, 네, 네,
예, 만들어지고, 어, 또 상당 부분 위안부 할머니들이 자금을, 예, 상당 부분, 어, 받았, 안 받고 이제 거절한 분도 계셨습니다만은 그 과정에서 전문가들이, 예, 여성가족부 관계자들이, 예, 전국을 다니면서, 어, 할머니들 뵙고 그 상황을 많이 설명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또 일부 시민단체에서는 그게 부족했다.
네. 돈을 받았죠. 대부분 받았는데 안 받으신 분, 한 번, 네, 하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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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이제 다음에 정권을 받, 물러받은 문재인 정부에서 소위 피해자 중심주의 입장에서 본다면 피해자와의 전혀 협의 없이 이걸 암암리에 진행을 했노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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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서 소위 적폐청산의 <laughs> 예, 좀 이슈가 되기도 했었죠.
네, 네, 네. 그, 그 펀드로 해서 일부러 많이, 바- 많은 분이 받았는데 그 펀드를 돌려준다 그랬죠, 또?
네. 않고 일방적으로 그 재단을 해산하는 꼴이 됐기 때문에 그게 또 이제 양국 관계,
네, 네, 네. 그 재단을 해산하면서 나머지는 뭐 돌려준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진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 정부 예산을 보태서 어떤 형태로 말하자면은 위안부의 진정한 어떤 사과를 사죄가 될 수 있도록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전혀 방향이 물론 전문가들이 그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 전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진정한 사과.
네.
교수님이 지금 진정한 사과라는 말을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도 뭐 일본이 진정한 사과를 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어, 독일처럼 이렇게 무릎 꿇고 뭐 이런 건 안 했다 그러는 건데 그 진정한 사과라는 것도 참 애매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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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 네, 네.
일본은 이제 수없이 사과했노라. 특히 이제 공식적으로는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매, 매 총리마다 사과했다 그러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구십삼 년에 고노 담화라 그래서 어, 예, 그게 제일 아주 우리로서는 내용이 충실한, 예, 그런 담화에도 불구하고 그 담화가 물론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지만 담화가 일개 정권의 내각이 일본에 수시로 바뀌지 않습니까?
네. 네, 고노담화가 중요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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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 바뀌는 정부의 제이인자인 관방장관인 고노 담화입니다만은 그것이 그러니까 에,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은 가능하면 중의원에서 여야가 함께 모인 국민의 대표기관인 중의원에서 그 결의가, 담화가 결의가 되고 이렇게 하면 좀 더 일본의 진정성이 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일개 정권의 관방장관이 담화를 발표한 것이기 때문에 진정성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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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 제가 여담을 한 말씀 드리면 민주당 정권 말기였는데 그 당시 한일 의원연맹인가 한일협력위원회 양국 서울에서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때 민주당 정부의 이인자를 했던, 그 당시 관방장관 했던 분이 참석을 했을 때 문서로 이렇게 사죄 문을 발송하고 지참하고 뭐 이런 것보다도 진정으로 어, 사과를 한다면 총리께서 직접 오셔서 할머니들 손을 잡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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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릎 꿇고 프라트처럼 이렇게 해다 이거는 거죠.
그렇게 좀 하면은 더 진정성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
<laughs> 네.
아, 이렇게 <laughs> 사적인 그런 아, 제안을 했는데 결단코 안 된다.
네, 네. 네. 네.
아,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뭐 일본 국내 또 그걸 반대하는 뭐 성, 네, 네.
지금, 지금도 저는 입장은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도로 진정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사람들이 있겠죠. 음. 네, 네,
예. 그, 어, 하토야마 총리는 서대문에 와, 서대문 형무소 앞에 와서 어, 꿇고 사죄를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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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부산에 오셔서도 방문했을 수도 어, 충심으로 진정한 사과를 한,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네,
근데 유독히 자민당의 총리들은, 정치인들은 왜 이런 말하자면은 대담한, 과감한 어, 어떤 그 사죄 행동이 없을까 하는 걸 개인적으로 시민의 입장에서 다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자민당의 뿌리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럴까요?
네. <laughs> 그, 뭐 이건 뭐 자기는 제가 잘 몰라서 물어보는데 관방장관이 우리나라 말하면 공보처 장관이었죠.
네네네.
공보청 장관, 정부 대변인식이죠.
정부의 관방장은 이인자고 당에는 간사장이 이인자고
네. 아, 관방장이 이인자입니까? 어, 그거는 처음 제가 배우는 얘기입니다.
이인자죠. 네, 이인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스가 총리가 전임 관방장관, 예.
어, 네, 네. 관방장관 출신이고. 징용 배상 문제는 어떻게든지 해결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해결돼야 될지요.
예. 일본의 주장은 국제정상화 기본조약, 그다음 청구권 협정, 경제협력협정 이 등등에서 분명히 해결된 문제다.
네, 네, 네,
그렇게 주장하고 우리의 그 배상을 위한 가해자 기업, 일본 기업의 한국 내 자산을 그걸 매각을 해서 현금화해서 그 현금을 뭐 기금을 만들지 뭐 해서 피해자한테 보상하는 방식으로 하겠다고 하는 분명한 그 입장을 전달하고서 이게 계속 갈등을 빚어왔었죠. 여러 전문가들이 해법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가해자 일본 기업하고 그다음에 일본의 과거의 국교정상화 직후에 삼억 달러 무상, 유상의 이억 달러 등등으로 해서 또 뭐 일부 융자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런 대안협력 자금을 가지고 설립됐던, 이건 뭐 포스코가 대표적입니다만, 그 한국 기업이 참가를 해서 기금 설치해서 보상하는 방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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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 제시하고 난 뒤에 아무리 해도 일본 정부가 정부 예산이 들어가는 그런 배상은 국제법상 용인될 수 없는 제안이기 때문에 받을 수 없다.
네. 네.
대신에 한일협정에 명시가 돼 있는 조약국 간에 어떤 이해 대립이 있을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제삼국에 중재를 요청하는 중재위원회를 두도록 뭐 중요한 협정에는 다 그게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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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를 구성하는 방안을 줄기차게 계속 지금까지도 요구를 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국제사법재판소에 위탁을 해서 판결을 받는 이런 것이 방안들이 설왕설래하면서 어, 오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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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본의 입장 분명합니다. 국제법에 위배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건 받을 수가 없다.
네. 네.
그래서 삼국 중재안을, 중재위를 구성을 하자고 하는 방안을 계속, 계속 줄기차게 요구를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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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연결돼서 제가 좀 궁금한 것이 한일 어, 회담에서 네, 육십오 년 한일 회담에서 그 정부 차원에서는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얼마를 주고 해결하고 우리가 그 돈을 받아 경제 발전도 했고 그때 이제 정부 차원에서 하는 것은 해결됐고 개인 차원에서는 원칙적으로 뭐라 그랬나요?
네, 네. 네, 육십오 년. 네. 네.
더 이상 얼가불가하지 않는다 그랬습니까?
예, 예. 개인 보상은 안 된다.
개인 보상이 안 된다고 얘기했죠.
네.
근데 만약에 위안부라든가 이 징용배상 같은 것도 개인적인 차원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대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그것이 개인 보상을 하라.
네. 다시 한번 나왔죠. 네.
개인당 일억 원씩 배상을 하라고 하는 판결이 나왔죠.
그 이천십팔 년 그 대법원 판사라는 사람이 좀 정신없는 사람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좀 표현이 좀 그렇지만.
<laughs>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은
네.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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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된 거 아니에요?
지금 생각하면은 부산의 모 지법에 지금 은퇴하셨는데 판사 계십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 판사께서 사법에는 이 사법 자제의 원칙이 있노라고.
네.
사법 자제.
네, 네.
행정부하고 사법부 간에 알력이 있을 때는 그 정권의 행정부에 말하자면 예, 협조를 하는, 협조한다가요. 판결을.
사법 자제 원칙이 어긋나잖아요. 그 사람 판결이요.
그렇죠.
네.
사법 자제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국제정치적인 국제법상의 문제다. 나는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네네. 네. 뭐 통치 차원에서 그런 걸 좀 했더라면 하는 생각이 들지만 지금 굉장히 아, 시기 일실하고 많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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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최근에 우리 대통령께서 어, 연두 기자회견 때인가요?
네. 네.
위안부 지금 살아계신 분들, 돌아가신 분들 합쳐서 이십 명이 일억 원씩 배상을 하고 그 배상에 따른 소송비를 일본 정부에 요청하는, 청구하는 재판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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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심, 일, 일 차 소송에서 당연하다, 받아들여야 된다.
네. 네.
전시 범법행위이기 때문에 그 이후의 판결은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져서 일본 정부가 상대국의 재판에 의해서 구속을 받는, 국가가 재판 대상이 되는 그건 있을 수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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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소위 국제관습법상의 국가 면제 원칙, 그걸 적용을 해서 일본 정부 소송 대상이 될 수 없다고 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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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런 네.
그래서 이 대통령께서 일 차 소송의 그 말하자면 결과를 보고서 안타깝다고 한 말씀하셨어요.
네. 네, 네.
이 정부 출범할 때의 입장과는 전혀 다른 입장을 보였습니다. 앞으로 이것이 계기가 돼서 양국 관계가 이제는 사법도 아니고 행정부도 아니고 뭐 행정부 일원이겠지만 외교 당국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장이 열리는 이 정부 출범할 초기, 박근혜 정부 말기로 원상복귀하는 말하자면 시그, 시그널이 아닌가 하는 걸 조심스럽게 관측을 하고 일본은 예의 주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위안부 문제, 징용공 배상 문제 등등이 새로운 해결의 활로를 찾을 수 있는 있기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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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조금 바, 진전이 됐네요, 이제. 네. 네, 네. 네, 네. 네. 한미일 동맹이라든가 그 이 안보 문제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잘 해결되길 좀 바랍니다.
워낙 이게 한 세기를 걸러서 진행되어 온 이슈다 보니까 단번에 그렇게 해결되기는 어렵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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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실제적으로 외무장관 뭐 이 외교 차원 말씀하셨는데 에서는 지금 밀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에, 대한 수출 규제가 있습니다. 네, 규제가.
네네네네. 그거 그거 먼저 얘기하실까요?
벌써 이제 칠월, 유월 말, 그 다음 달 칠월 달 초가 되면 이 년째 됩니다만, 네.
네. 음, 네. 네.
이 문제가 마지막에 징용공 어, 배상 문제 때문에 갈등을 겪다가 일본이 최종 제안 계속하고 있는 삼국 중재위 구성안, 여기에 대해서 답변 기한을 이천십구 년 칠월 십팔일로 못을 바꿔서 이때까지 받을 건가 말 건가를 회신을 하라고 하는 아주 무례하다 그럴까요?
네.
뭐 그런 제안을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거부를 했죠.
네.
일본 뭐 말씀드린 대로 자산 압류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어, 그 다음에 지소미아도 파기하겠다.
네.
우리는 이렇게 대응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서 더블유티오에 제소하도록 준비를 하라.
네.
이런 이제 국내 조치들이 연이어 나타나기 시작해서 이제 강대강의 그런 대립 구도를 가게 됐죠.
음, 네, 네. 음, 네.
이제 그러다가 십팔 일을 넘기기도 전에 칠월 일일자로 대한 수출 규제를 반도체 디스플레이 생산하는데 필수적인 전략물자 세 가지 품목을 수출 규제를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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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네. 네.
이게 엄청난 우리 산업에 미친 영향이 지대하기 때문에 삼성만 하더라도 그런 폴리아미드라든지 세정제가 없으면은 생산이 어렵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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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국내에서 일부 생산한다고 하더라도 품질이 정확하기 때문에 예, 고급의 그런 부품을 생산해서 휴대폰에 탑재를 할 수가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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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왕좌왕하게 되고 뭐 네덜란드로, 네덜란드가 예, 그런 점에서는 대체할 수 있는 걸 유일하게 생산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네덜란드로 예, 날아가고 뭐 이런 상황이 왔습니다.
네. 막 이재용이 뭐 다니고 그랬었죠. 네, 네.
예. 그런데 아직도, 아직도 이 규제를 완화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왜 이렇게 했는가? 결국 제가 볼 때는 삼성이 앞서가기 때문에 그 삼성이 또 화웨이에 중요한 일본, 중국이 트럼프 행정부가 규제하려고 하던 화웨이의 핵심 부품을 제공하고 있고 이렇다 보니까 그걸 중국도 견제하면서 앞서가려고 하는 어쩌면 어, 대만의 그 저 티에스엠씨, 예, 에, 그 파운드리 기업이 뭐 일약 그 이 세계 일 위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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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근데 삼성은 불과 뭐 오, 육 퍼센트밖에 마켓 쉐어가 되지 않지만 대만은 대만의 반도체 기업 뭐 육십, 육십, 예, 육십 퍼센트입니다.
네, 네, 네. 티에스엠씨 대, 대단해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도저히 따라갈 수가 지금 지금 점점점 격차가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걸 따라잡기 위해서 어, 맞아, 안간힘을 쓰고 백삼십조 원이라고 하는 어, 거금을 들여서 평택 오산에다가 공장을 신설할 채비를 차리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네. 네.
이걸 가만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일본으로서는.
네, 네.
예. 그러니까 삼성의 견제도 하면서 대중국도 견제하는 예, 그런 방식으로 어, 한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핵심 부품을 어, 수출을 까다롭게 해서 어, 포괄 규제에서 그냥 삼 년마다 한 번씩 갱신하면 될 걸 매년 그걸 까다로운 절차를 밟지 않을 수 없도록 일본 기업, 수출 기업을 규제를 하는 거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삼성으로서는 장기간 거래를 해왔습니다. 일본과 그 수출 기업과.
네. 네.
수출 기업이 한일 관계가 깊어진 것, 또 문제가 생긴 것도 너무나 깊기 때문에 삼성에서는 핵심 부품의 재고를 장기간 보유하지 않더라도 즉각 즉각 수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재고 부담을 덜 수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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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재고가 동이 납니다.
네.
근데 그 에칭가스를 예를 들면 에칭가스는 일본으로서는 북한으로 밀반출된다 하는 정보를 해서 입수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떻든 그 관리 대장을 검토해 본 결과 굉장히 관리가 허술하다.
네, 네.
에칭가스에 관한 한.
네, 네, 네.
에칭가스는 자체로만 살상가스가 됩니다.
네, 네.
일본의 그 음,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때 에칭가스 그런 어떤 트라우마가 일본에 있기 때문에 독가스에 관한 한 관리를 충분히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일반 정서가 깔려 있어요. 관리들 가운데서도. 이게 느슨하다. 도저히 이거는 어, 삼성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이 가스를 관리를 제대로 하도록 경각심을 부여할 수밖에 없고 계속 announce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고 있다. 심지어는 북한으로 유출될 가능성도 있는 게 아니냐. 이래서 그걸 규제를 한다고 했습니다.
에칭가스가 누- 저기 유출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는 거죠, 지금은.
그렇죠. 우리는 일본 이상으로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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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런데 우리가 철저히 하고 있다고 아무리 국내에서 언론을 향해서 어, 공표를 한들 상대방이 믿어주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일본 애들은 안, 일본에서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요. 네, 네,
근데 이게 우리 관리들이 대일본 그 교섭에 있어서 항상 뒤지는 이유가 거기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실무자들이 손을 놓고 있으면은 계속해서 혐의만 가중, 가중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네, 음,
지금도 해결을 하려면 그걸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야 대한 수출 규제를 풀 수 있다고 봅니다. 이 풀어야 징용공 문제도 또 위안부 문제도 불신 해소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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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불신이 아직 해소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대통령이 아무리 예, 우호적인 그런 언사로서 마무리하려고 하더라도 실무자 간에 치열한 그 공방이 없으면은 해결이 안 됩니다.
교수, 네, 네. 교수님 그 말씀하시니까 우리나라 외교관, 일본 외교관을 비교해 보면 일본은 이제 외교관 어느 분야에서 외교관 하면 그 사람들이 상당히 상당 기간 오랫동안 하기 때문에 그, 그 전문성이 상당히 뛰어난데 한국은 이게 뭐 외교관들이 뭐 온탕 냉탕 해갖고 왔다 갔다 하니까 싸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일본도 뭐 많이, 예, 직을 많이 바꾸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근데,
어, 또 뭐 일본 그치 일본 외교관은 하나 얘기 들으면 한국어를 되게 잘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어 거의 못하는 사람도 많고 그래.
예, 예, 그것도 그렇고요. 인수인계가 철저합니다. 일본 공무원들은.
네, 네, 네,
예, 우리는 캐비넷을 다 비우고 가잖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전혀 그 간의 협상 기록이라든지 뒷얘기라든지 인적인 네트워크가 깡그리 없어집니다.
그니까요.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네,
하나 뭐 어디, 어디부터 손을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laughs> 평소 교육 아닌가 싶어요.
<laughs> 네, 네.
네.